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마쌤입니다. 어, 일요일이죠. 어, 새벽 시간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즐거운 마음으로 어, 하루를 한번 시작하자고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상당히 힘들어요. 어, 그래도 저희 그 찐팬분들은 뭐 일, 일요일이든 뭐 월요일이든 간에 항상 꾸준하게 어, 일찍 일찍 일어나가지고 저랑 같이 어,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제가 그걸 보더라도 그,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자극을 받아요. 어, 더 부지런해야겠다. 어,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저도 나태할 때가 많거든요. 어, 그래도 찐팬분들 덕분에 더 열심히 한번 살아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응? 애쓰고 있고, 하여튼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 일찍 일어나서 여러분 운동하고 싶은 분들 운동하고 노래 듣고 뭐 책 읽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하십시오. 행복한 사람들은 여러분 뺄셈에 능숙하대요. 뺄셈. 뺄셈에 능숙하더라. 여러분들도 뺄셈에 능숙한가요? 이 대화에서는 그 불필요한 말을 좀 빼고 인간관계, 인간관계에서는 이기려는 그런 욕심을 빼랍니다. 이게 참 힘들어. 자꾸 이기려고 하다 보니까. 생각에서는 미래에 대한 불안을 빼십시오. 그리고 감정에서는 부러움과 그 시기심을 빼야 합니다. 공간에서는 쓰지 않는 물건을 빼고 일에서는 중요하지, 중요하지 않은 일들을 빼라는 거죠. 이 삶에서 행복을 잘 찾는 사람은 더하기보다는 빼기에 능숙한 사람이랍니다. 빼기. 여러분들 빼기 잘하나요? 이 더하는 것은 노력과 운을 필요로 하지만 이 빼는 것은 마음만 먹는다면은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더하는 삶, 삶보다는 이 빼는 삶을 더 살아보자는 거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더 빠르게 행복으로 채워나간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너무 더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빼다고 빼. <laughs> 무조건 빼는 거야. 아, 좀 슬림하게 하자는 거죠. 슬림하게 불필요한 것은 없애고 좀 알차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삼성에 관련된 이야기들 한번 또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양한 소식들이 있는데 어, 요즘 보니까 삼성전자 독일 각지에서 이동형 스마트싱스 체험존을 운영한더라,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삼성이 독일, 삼성전자 독일 법인이죠. 올해 말까지 독일 전역에서 삼성 스마트싱스 이 연결성을 체험할 수 있는 삼성 이동형 스마트홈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어, 삼성은 현지 시간 십 일까지 독일 베를린에서 열리는 유럽 최대 가전 전시회가 있어요. 아이에프에이 이천이십사. 어, 여기에서 그 이동형 스마트홈 체험전을 마련하는데 이 독일 내 총 여섯 개 장소에서, <laughs> 장소에서요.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등등 해가지고 하여튼 에이아이 그 가전하고 이 파트너 제품을 연결하고요. 이 SmartThings를 통해 가지고 제어하는 것을 시연한답니다. 이 가정집 형태로 꾸민 공간이에요. 어, 여기서 가전의 그 전원을 끄고 뭐 켜거나 아니면 에너지 사용량 모니터링도 가능한 energy saving이라고 하죠. Energy saving. 그리고 잠재적인 해킹 시도로부터 사용자들을 이 녹스 보안 플랫폼으로 보호하는 그런 보안을 소개하는 거예요. 어, 이와 함께 집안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홈 컨트롤 등 다양한 시나리오로 이 편리한 일상 경험을 이 방문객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이 필립스의 스마트 조명하고 예일의 디지털 도어 락, 그 아카라의 센서하고 스마트 플러그 등 다양한 파트너사가 이 제품과 솔루션도, 어, SmartThings랑 연결을 해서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삼성전자 독일 법인은 이 베를린에서 이 체험전을 운영한 이후에 올해 말까지 뭐 쾰른이나 뭐 뒤셀도르프, 뮌헨 등 독일 내 총 여섯 개 지역을 옮겨다니면서 음, 삼성 이동형 스마트홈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 그런 이야기가 있고, 어, 요즘 또 보니까 뭐 삼성전자 좀 답답하다 뭐 그런 표현을 하는데 괴물급 연예인이 뭐 사고 칠라 뭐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 이 뉴진스라고 하는데 뉴진스, 저는 요즘 뭐 아이돌 노래를 잘 모르겠어요. 어, 한때는 아이돌이 참 좋았는데 노래가 요즘은 모르겠습니다. 별로 노래가 저한테는 안 맞는 건지. 뉴진스의 뭐 아이폰 띄우기, 그래서 신형 아이폰 십육 출시가 임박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아이폰 역대급 판매에 기여했던 괴물급 효녀 뉴진스가 애플하고 다시 손을 잡을 가능성이 제기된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애플도 똥줄 타니까 이렇게 좀 아이돌 애들 끌어다가 지금 하는 것 같아요. 어, 뉴진스는 사 세대 걸그룹의 선두주자, 그리고 젊은 층 사이에서 대세 아이돌이라고 한, 하는데, 어, 이들이 어떤 브랜드랑 함께 노출되느냐가 젊은 팬들의 구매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죠. 어, 뉴진스는 아이폰 홍보 모델로 활동을 해가지고 파란을 일으켰다고 하는데, 이 아이폰을 홍보하는 뉴진스 뮤직비디오가 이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무엇보다도 공중파에 출연해서, 어, 뉴진스가 과도한, 음, 아이폰 띄우기에 나서다 보니까 논란이 일었다고 합니다. 제대로 선을 넘었다. 뭐 공중파에서 대놓고 광고 아니야? 불편하다. 하여튼 이런 논란이 일다 보니 방심위에 문제가 제기됐고 삼성도 이제 불편한 심기를 내비치는 거죠. 아이 대놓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어, 아이폰이 그 한국에서 역대급 흥행을 한 주유, 한 주 그 주 요인 중 그 하나가 뉴진스로 꼽히는데, 애플은 뉴진스를 마케팅에 적극 활용해서 미래 소비자인 십 대와 이십 대를 잡았고, 어, 뉴진스는 하이브하고 어도어 민희진 전 대표 사이에 분쟁으로도 고초를 겪는 듯 했는데 이 광고업계에서는 변함없이 굳건한 그런 입지를 다지고 있고, 아이폰과 뉴진스가 또 손을 잡을 경우 파급력이 상당히 클 거라고 합니다. 아이폰에 대한 기대감은 예전보다 많이 낮아졌는데 혁신의 이미지가 강했던 아이폰도 이제는 평범한 스마트폰이 됐죠. 하지만 한국의 젊은 세대들은 아이폰 타령 갈수록 더하다. 왜 이렇게 아이폰 타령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그 별론데 혁신은 하여튼 그래요. 음, 한국갤럽이 최근에 발표한 이천이십사 한국 성인 스마트폰 사용 현황 조사 보면은 이십 대 아이폰 사용자가 육십사 퍼센트랍니다. 어, 삼성 갤럭시를 사용한다고 답한 애는 삼십오 퍼센트. 어, 이십 대 중에서도 여성 응답자의 아이폰 사용 비율은 칠십오 퍼센트고요. 이 삼십 대 여성 응답자 역시 아이폰 사용자가 오십구 퍼센트로, 어, 전년보다도 더 많아졌고, 음, 삼십 대 여성 중 갤럭시 사용자는 삼십팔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이렇게 뉴진스가요, 그 신형 아이폰 십육에서도, 어, 모델 등의 활동을 이어간다면 애플 이퀄 뉴진스다, 이런 이미지가 더욱 굳건해질 거라는 거죠. 어, 신형 아이폰 출시를 앞두고 삼성도 초비상이고, 음, 삼성과 애플이 사활을 걸고 스마트폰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라서 더 민감해질 수 있다, 그런 거죠. 어, 신형 아이폰은 오는 구월 구일 미국에서 처음으로 공개되는데, 음, 한국 시장에 구월 이십일에 출시가 됩니다. 사상 처음으로 한국이 아이폰 일 차 출시국에 포함이 됐고, 이 중국 등 글로벌 시장에서 아이폰의 시장 점유율이 줄어드는 가운데 한국은 젊은 층의 선호도로, 음, 아이폰 판매량이 크게 늘어가지고 일 차 출시국으로 <laughs> 승격이 이루어졌다, 그런 겁니다. 어, 결국은, 음, 아이폰, 애플도 좀 똥줄 탄 거예요. 음, 예전만큼 잘 안 팔리니까 일단은 일 차로 된 것 같습니다. 어, 다급한 거죠. 다급하다. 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요. 요즘 보니까 크, 참 요즘 뭐 비투도 많이 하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상당히 좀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또 생긴 것 같습니다. 개미들 요즘 계속 손실이야. 어, 이달 들어서 개미들이 외국인이 대거 팔아치운 주식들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어, 결국은 손실을 보고 있어요. 손실. 어, 구월 초부터 주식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구월 달은 좀 안 좋을 것 같아. 저도 구월 달 참 처음에는, 어, 좋게 봤는데 여러 가지 지표들이나 이 돌아가는 상황 보니까, 어, 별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개미들이 매수한 상위 종목 대부분이 손실을 기록했고, 어, 한국거래소 보면은 그 구월 이일에서 육일까지 음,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팔아치운 게 삼성입니다. 어, 외국인은 일조 오천칠백사십구억 정도를 매도를 했는데 이 개미들이 이조 천사백구십억 정도를 음, 매수했고, 어, 삼성전자 주가 기준으로 칠 점 이칠 퍼센트, 어, 칠 점 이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칠만 전자가 깨졌다. 충격이었죠.
외국인 순매도 이 위였던 하이닉스도 주간 기준으로 구 점 구육 퍼센트 떨어졌고 개인들이 순매수한 같은 종목도 심각한 손실을 입었고요. 현대차 역시 외국인 순매도 삼 위, 어, 개인 순매수 삼 위였는데 주가는 십 점 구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외국인이 대거 팔아치운 삼성전자 우선주, 네이버, 카카오, 기아 등도 음, 개미들이 사들였는데 모두 손실을 봤습니다. 어, 이번 주에는 개미들이 상수한, 그 매수한 상위 열 개 종목 중 이 수익을 낸 종목은 하나도 없어요. 상위 이십 개 종목 중에 유한양행 우선주 하나만 이십 퍼센트 올랐죠. 어, 반면에 외국인이 순매수한 상위 열 개 종목 중에 네 개 종목은 플러스 수익률 기록을 했네요. 음, 엘지엔솔, 엘지전자, 신한지주, 아모레퍼시픽 그 정도입니다. 어, 추가로 외국인은 강원랜드, 삼성화재, 두산밥캣 이런 걸 매수해서, 어, 종목의 주가가 상승했죠. 어, 기관애들도 외국인과 비슷한 전략을 취합니다. 상위 매수 종목 중 여섯 개가 플러스 수익인데, 어, 특히 기관들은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한국전력 이렇게 경기 방어주 사는 것 같고, 어, 엘지, 에이피알 이런 종목들을 사는 것 같아요. 이번 약세장에서도 드러나듯 개미들은 외국인, 그 외국인이나 어, 기관 투자자보다 낮은 수익률을 기록한 것은 이례적인 일이 아니라고 하죠. 어, 개미들은 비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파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비싸게 사가지고 더 비싸게 파는 전략을 통해서, 어, 시세를 형성한다고 하죠. 외국인들은 매수 규모가 커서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어, 덧붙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재미있는 소식이네요. 이전 삼성, 구글, 퀄컴, 이전 엑스알 기기를 이전 스마트 안경이다. 응? 함께 개발 중인 혼합 현실 엑스알이라고 하죠. 이 기기가 헤드셋이 아닌 스마트 안경, 스마트 안경으로 갈 것 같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크리스티아노 아몬 그 퀄컴 씨이오죠. 씨이오가 씨엔비씨 인터뷰를 했는데, 어, 퀄컴이 삼성과 구글과 협력을 해서 엑스알 안경을 개발 중이다. 그리고 올해 출시된 애플의 엑스알 헤드셋 비전 프로와는 다른 접근 방식이라고 합니다. 어, 작년에는 삼성전자, 구글, 어, 구글 퀄컴은 엑스알 기술 개발을 위해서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어요. 음, 그래서 아몬 씨이오가, 어, 이 제품에 대해서 새로운 제품이 될 것이고 새로운 경험이 될 것이다. 어, 제가 이 파트너십에서 정말 기대하는 것은 휴대전화를 가진 모든 사람이 이에 맞는 보조 안경을 구매하는 것이다. 그럽니다. 저도 사고 싶다. 응? 아몬 씨이오는 그 메타의 레이밴 스마트 안경을 언급하기도 했는데 이 제품은 일반 선글라스처럼 보이지만은, 어, 무선으로, 음, 스마트폰에 연결돼 있고 내장 카메라랑 메타의 그 에이아이 모델 라마로 구동하는 음성 비서가 탑재돼 있대요.
어, 퀄컴은 스마트폰을 넘어서 사업을 다각화해가지고 엑스알을 주요 타겟 시장으로 삼은 것 같아요. 현재 퀄컴은 스마트 안경용으로 설계된 어, 스냅드래곤 에이알 원 일 세대 칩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 퀄컴은 자사의 스마트폰하고 피씨용 칩을 통해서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이 클라우드에서만 처리되는 것이 아니라 이 기기 자체에서도 실행할 수 있다고 홍보를 하는 거죠. 하지만 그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헤드셋 시장은 음, 스마트폰 시장보다 규모가 훨씬 작아요. 어, 시장조사업체 아이디씨에 보니까 올해 구백칠십만 대의 에이알과 브이알 그 헤드셋이 출하될 것으로 전망을 하는데, 올해 스마트폰 출하량은 약 십이억 삼천만 대로 보는 거니까 큰 차이가 있겠죠. 어, 지금까지 출시된 대부분의 에이알, 그 브이알 제품에 대한 고객들의 불만은 어, 편리하지 않고 착용하기 불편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어, 제대로 된 스마트 안경이 출시되면 어, 그동안의 고객 불만을 해결해서 엑스알 시장에 세련된 기기가 탄생할 수 있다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고 해당 매체는 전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경이 일반 안경이나 선글라스 착용하는 것과 다르지 않을 정도까지 도달해야만 규모를 확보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고, 어, 참고하시고, 어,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십시오. <laughs> 하여튼 구매하고 싶어도 제대로 된 제품이 나와야겠죠. 하여튼 나올 것 같아요. 스마트 안경 어, 꼭 사고 싶습니다. 제대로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기회 통해서 삼성전자 반도체 많이 팔아먹었으면 좋겠네요. 어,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